저는 오늘 창세기 십육 장 일 절부터 육 절의 말씀에 힘입어 순간의 선택이라는 제목으로 여러분과 은혜의 말씀, 능력의 말씀, 소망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씨를 뿌리는 농부의 오직 하나의 목적은 추수 계절의 열매를 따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오직 하나의 목적은 지옥 갈 영혼을 천국의 추수꾼으로 또한 천국으로 추수하는 것입니다. 그러기에 영혼 구원의 전도는 하나님의 그 최고의 한을 풀어드리는 제일 중요한 요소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죄로 말미암아 지옥 갈 영혼을 구원하시려고 예수님을 이 땅에 보내실 계획을 세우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과 제가 이 교회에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을 보내시기 위하여 아브라함을 선택하셨습니다. 또한 아브라함을 부-, 보내신 이후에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오늘 창세기 십이 장 이 절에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케 하리니 너는 복의 근원이 될지라. 하나님 말씀하십니다. 우리에게 복의 근원이 될지라. 복의 근원으로 만들어 주신다고 하고 복의 근원으로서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게 만드신다라고 하나님께서 말씀하십니다. 그런데 구십 살이 다 되도록 아들 하나 없었습니다. 그러나 창세기 십삼 장에서 하나님은 다시 한번 약속하여 주십니다. 창세기 십삼 장 십육 절에 내가 네 자손으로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하나님께서 네 자손도 셀지라 말씀하셔요. 세월이 자꾸 흘렀습니다. 그러나 자녀가 없었습니다. 그래서 창세기 십오 장에 아브라함은 하나님께 물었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 이 절부터 삼 절의 말씀입니다. 하나님, 나는 무자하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엘리에셀이니이다. 주께서 내게 씨를 아니 주셨으니 내 집에서 길리운 자가 나의 후사가 될 것이니이다. 이때 하나님이 말씀하십니다. 창세기 십오 장 사 절에 그 사람은 너의 후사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후사가 되리라. 그리고 하나님은 아브라함에게 시청각 교육을 시켜주십니다. 하나님이 밤에 밖으로 부르시면서 말씀하십니다. 하늘을 우러러 뭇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그리고 오늘 본문으로 이어집니다. 오랜 세월이 흘렀습니다. 아브라함의 나이가 얼마 후면 백 살 정도가 되어져 갑니다. 아직도 자녀가 없습니다. 사라가 아브라함에게 이야기합니다. 여호와께서 나의 생산을 허락치 아니하셨으니 원컨대 나의 여종과 동침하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예, 창세기 십육 장 이 절의 말씀입니다. 아브라함이 사라의 말을 듣습니다. 그래서 사라의 종 하갈과 동침하게 됩니다. 잉태하였습니다. 또한 하갈은 잉태하자 말자 여주인 사라를 무시하기 시작합니다. 사라가 아브라함에게 말합니다. 나의 받는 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 잉태함을 깨닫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그러니 아브라함이 이야기합니다. 그대의 여종은 그대의 수중에 있으니 그대의 눈에 좋은 대로 그에게 행하라. 창세기 십육 장 육 절의 말씀입니다. 여러분, 남편이라고 해서 다 부인의 말을 듣습니다. 듣지 말아야 될 것도 있는데 이 말을 듣고 사라는 하갈을 학대하였습니다. 하갈이 도망가고 말았습니다. 하갈이 낳은 아들이 바로 이스마엘입니다. 이스마엘이 후손이 바로 애굽입니다. 지금까지도 애굽은 이스라엘과 원수국가입니다. 중동 문제는 세계의 화약고인데 해결되지 않는 문제입니다. 그래서 애굽은 말하고 있습니다. 유대인의 마지막 한 명을 지중해 쳐넣을 때까지 싸운다. 얼마나 서로 원수였으면 유대인들을 지중해 다 빠뜨리기까지 서로 싸우겠다고 이야기합니다. 이렇게 덤벼들고 있으니 싸움이 끝날 리가 없습니다. 사, 여러분, 사라와 아브라함의 한 번의 선택이 온 세상을 사천 년 동안 시끄럽게 하고 말았다는 것입니다. 한 번의 선택이 여러분 십 년을 좌우한다. 몇 년 전, 몇십 년 전 여러분 가전제품 회사의 표어이기도 합니다. 한 번의 선택이 십 년을 좌우, 좌우한다. 그러나 아브라함과 사라의 한 번 선택은 사천 년을 좌우하였고 앞으로 예수님 오시는 날까지 이어질 것입니다. 놀라운 일입니다. 그래서 아브라함과 사라의 선택이 잘못된 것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이것을 나누고자 합니다. 첫째로, 내 생각대로만 살지 말자. 아브라함과 사라는 자녀가 없었습니다. 그때 사라가 아브라함에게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창세기 십육 장 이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나의 생산을 허락치 아니하셨으니 원컨대 나의 여종과 동침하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이 말을 듣고 아브라함은 사라의 말을 따랐습니다. 그래서 사라는 하나님이 이미 아이 낳기를 허락하지 아니하였다고 결정을 내립니다. 결론을 내려요. 그러나 사라가 구십 세가 되었을 때 이삭을 낳게 하신 하나님. 이 말은 자기 생각이었지 하나님의 생각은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생각은 다른데 자기 생각을 하나님의 생각으로 착각한 것입니다. 그것이 바로 이 착각한 것이 사천 년의 불행의 원인이 되었습니다. 조금 기다려야 했습니다. 참아야만 했습니다. 그래서 베드로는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베드로후서 삼 장 팔 절부터 구 절의 말씀입니다. 사랑하는 자들아, 주께는 하루가 천년 같고 천년이 하루 같은 이 한 가지를 잊지 말라. 주의 약속은 어떤 이의 더디다고 생각하는 것 같이 더딘 것이 아니라 오직 너희를 대하여 오래 참으사 아무도 멸망치 않고 다 회개하게 이르기를 원하시느니라 말씀하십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 그 선택이 성급했던 것입니다. 조급했습니다. 어느 목사님의 고백을 여러분들께 말씀드리고자 합니다. 설교만 잘하면 되는 줄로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삶이 없는 성-, 설교는 성도들의 귀만 키우는 줄을 예전에 미처 몰랐습니다.
기도만 잘하면 되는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회개 없는 기도는 교만한 바리새인을 만들어내는 줄을 예전에 미처 몰랐습니다. 또 말씀하십니다. 심방만 잘하면 되는 줄로 생각하였습니다. 그러나 아버지 마음이 없는 심방은 성도들의 가려운 곳만 긁어주는 줄을 예전에 미처 몰랐습니다. 마지막으로 목사님은 이렇게 얘기합니다. 장소만 좋으면 교회가 부흥되는 줄만 알았습니다. 그러나 한 영혼을 찾아가는 사랑이 없는 부흥은 주님의 엄중한 심판을 받게 되는 줄을 예전에 미처 몰랐습니다. 이 목사님이 고백하는 것입니다. 삼십 년에서 사십 년 목회를 하고 큰 부흥을 이뤘다가 성도가 다 떠나가고 목회에 혼자 남았을 때 이야기한 내용입니다. 또한 슈바이처 박사가 있습니다. 이 슈바이처는 초등학교 다닐 때 연극을 하고 싶어 했습니다. 그러나 연극부에서 슈바이처에게 주연도 조연도 시켜주지 않았습니다. 그러나 이 어린 슈바이처는 관중석에 앉아서 연극하는 친구들을 응원했습니다. 그래서 이 슈바이처의 어머니는 연극을 좋아했다고 합니다. 그리고 슈바이처가 연극부에 있는 것을 알았어요. 그래서 슈바이처에게 물었습니다. 너는 무슨 역할을 맡았니? 슈바이처가 대답하였습니다. 어머니, 저는 박수치고 응원하는 역할을 맡았어요. 훌륭한 그의 어머니가 말했습니다. 그래, 가장 좋은 역할을 맡았구나. 그게 제일 좋은 역할이란다. 후에 이 슈바이처 박사는 연극 배우가 되지 않고 의사가 되어서 아프리카 복음화의 큰 역할을 감당하게 되었습니다. 이 슈바이처의 생각은 연극 배우였습니다. 어렸을 때 연극 배우가 그렇게 되고 싶었어요. 그러나 하나님의 생각은 연극 배우가 아니라 의료 선교사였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생각에 맞추어 살아야 합니다. 내 생각대로 살면 안 됩니다. 두 번째입니다. 내 방법대로 살지 말자입니다. 아브라함과 사라의 방법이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은 아무리 나이가 늙어 있어도 아들을 주시는 기적의 방법을 계획하시고 생각하고 계셨습니다. 그러나 아브라함과 사라는 이제 틀렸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늙었고 사라는 이제 늙은 할머니가 되었으니 이미 낳기는 불가능하다고 여겼어요. 생각했어요. 결론 내렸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이 종을 데리고 살면서 아들을 낳는 방법을 고민 고민하며 생각했습니다. 당시 법은요, 종의 소유는 주인의 소유였습니다. 종이 아들을 낳으면 주인 소유라, 어, 주인 소유로 여겼을 때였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과 사라는 이런 방법을 사용했습니다. 내 방법이 하나님의 방법은 아니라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사라와 아브라함은 자기 생각대로만 주장합니다. 베토벤 이야기를 드릴게요. 이 베토벤이 독일에서 한창 이름을 날리고 있을 때 갑자기 귀머거리가 되었습니다. 소리가 안 들리기 시작했습니다. 음악가 귀머거리가 되었다는 것은 화가가 소경이 되는 것과 똑같습니다. 그는 절망 속에서 자살하려고 유서를 쓰고 있을 때 하나님의 음성이 들려오기 시작합니다. 포기하지 않으면 실패는 없다.
그가 다시 일어섰습니다. 하나님의 음성을 듣고 포기하지 말라, 실패가 없다, 그 소리 듣고 다시 일어섰습니다. 그리고 그 후에 더 많은 작품, 더 좋은 작품을, 음악을 작곡할 수 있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베토벤을 귀머거리로 만들어서 더 크게 사용하시려는 하나님의 방법이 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여호수아에 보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들을 인도하여 요단강까지 옵니다. 이제 요단강을 건너면 그렇게 기다리던 가나안 땅에 들어갈 수 있었습니다. 그런데 요단강을 건너는 것이 막막하였습니다. 성경에는 나타나 있지 않지만 갖가지 방법을 다 생각하였을 것입니다. 다리를 놓을까? 배를 제조할까? 뗏목을 만들까? 그러나 하나님의 방법은 기상천외한 방법이었습니다. 요단강을 갈라주셨어요. 비가 안 오게 하셔서 우기가 멈춰서 어떻게 해요? 마른 땅을 건너게 하셨어요. 하나님께 맡기면 하나님은 최고의 방법을 주셨습니다. 여러분, 아브라함과 사라의 방법이 하나님의 방법이 아니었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의 생각이 아무리 좋아도 하나님께 맡겨야 된다는 것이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방법이 최고의 방법이라는 것을 말씀을 드립니다. 어느 아버지가 오남매를 잘 길렀습니다. 어려운 살림에 대학까지 공부시켜서 모두 결혼시키느냐라고 그 고생은요, 이루 말할 수 없었습니다. 어느 날 아버지는 자녀들을 불러 모아놓고 이야기를 합니다. 아들, 며느리, 그리고 딸, 사위들아, 내가 사업하다가 빚을 지었다. 그 빚이 칠억 원이다. 너희들이 할 수 있는 만큼 나누어서 갚아다오. 칠십만 불이죠. 근데 너희들이 할 수 있는 만큼 나만큼 하고 나머지는 내가 재산을 정리하마. 이야기를 했습니다. 그리고 종이 한 장씩 나눠줬어요. 한 장씩 종이를 나눠주고 모두가 아버지 얼굴만 빤히 쳐다보고 있었습니다. 셋째 아들이요, 막막한 가운데 어떻게 해요? 셋째 아들이 좀 살거든요. 그러니까 어떻게 해요? 그리고 아버지에 대한 효심도 있거든요. 셋째 아들이 일억 원이라고 적었습니다. 큰아들이 체면상 안 낼 수는 없으니까 삼천만 원이라고 적었습니다. 그 다음에 이천만 원 두 명, 천만 원 한 명 해갖고 아버지한테 적어서 드렸어요. 아버지가 고맙다 이야기합니다. 그리고 며칠 후에 아버지는 다시 오남매 가정을 불렀습니다. 이리 오너라 하고서 불렀습니다. 그리고 말했습니다. 내가 죽기 전에 내 재산을 분배한다. 너희들이 적은 수를 보고, 너희들이 적은 숫자를 봤는데 재산을 정리하다 보니 열 배씩은 나누어 줄 수 있겠구나 하고서 어떻게 해요? 그리고 아버지께서 그 숫자 쓴 대로 열 배씩을 나눠 주었다고 합니다. 여러분, 아버지는 아버지를 사랑하는 것만큼 재산을 나눠주고 싶어서 그렇게 한 것이었습니다. 그런데 이 자녀들의 생각은 어떻게 해요? 아유, 아버지 우리도 먹고 살기 힘들어 죽겠는데 그렇게 적어서 달라고 빚을 갚으라고 하니 어떻게 합니까? 여러분, 생각이 틀린 거예요. 아버지의 방법과 자녀들의 방법이 다르다는 것입니다. 그러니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아버지의 생각대로 나아가시길 부탁을 드립니다. 세 번째입니다. 내 감정대로 살지 말자.
여러분, 하갈이 잉태하자 사라를 무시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래서 푸념했어요. 푸념. 창세기 십육 장 오 절입니다. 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나의 받는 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 잉태함을 깨닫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브라함은 자기 아내 사라에게 마음대로 처리하라고 재량권을 허락합니다. 그래서 창세기 십육 장 육 절에 그대의 여종은 그대 수중에 있으니 그대의 눈에 좋은 대로 그대에게 행하라. 사라는 안심하고 하갈을 학대하기 시작합니다. 하갈이 도망가고 말았습니다. 때리고 못살게 구니 도망갈 수밖에 없지요. 그리고 분쟁이 시작되었습니다. 사라는 임신한 하갈을 여러분 사랑해야 했어요. 분만한 하갈을 품어야 했어요. 아기를 낳은 지 얼마 되지 않은 이 하갈을요, 좀 이렇게 몸 좀 이렇게 따뜻하게 해주고 보살펴 줘야 되는데 학대했어요. 악감정을 품지 말고 사랑하고 아껴주고 살았으면 오늘날 중동 문제는 없었을 텐데 그렇게 학대를 하니까 오늘까지 전쟁을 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감정은 사랑이요 포용이었습니다. 많은 이들은 자기 감정을 하나님의 감정으로 착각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는요, 자기 감정대로 여러분 행동했어요. 여러분 부탁드립니다. 가정에서, 교회에서, 아니면 여러분 직장에서 내 감정대로만 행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역사를 엄청나게 어렵게 만들었어요. 하나님의 감정은 용서요 사랑이었습니다. 여러분, 특별히 교회가 왜 깨집니까? 자기 감정대로 목회자가, 자기 감정대로 중재직들이 생각하고 행동하고 결정 내릴 때 그 교회는 깨지게 되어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아브라함과 사라의 순간의 잘못된 선택이 온 인류를 사천 년 동안 괴롭히고 어렵게 만들었다는 것입니다. 삶 속에서 우리는 여러분 잊지 마십시오. 내 생각, 두 번째 내 방법, 세 번째 내 감정대로만 결정하며 살지 말고 하나님의 생각과 방법 그리고 그분의 마음으로 세상을 이기는 그리스도인들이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축원합니다. 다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다 같이 기도할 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과 생각 지켜달라고 하고, 여러분 순간의 선택, 정말로 잘못된 선택을 하지 말고 온전한 선택을 하게 해달라고 우리 다 같이 주여 삼창하고 오늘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기도하며 나갑니다. 주여.